통해서 이 지상에 주님은 재림하게 됩니다. 저 여러분들은 그 전에 먼저 이 재난의 끝에 다섯 슬기로운 처녀들로서 이 땅을 피하여 너희들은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일경의 주님을 만나는 엄청난 충격의 사건이 발생한 후에 이 세상은 이경의 환난 가운데에 여섯째 인이 뚝 떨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깨닫고 예수님과 성경 오직 예수의 피에 돌아와서 회개할 때 큰 환난에서 나온다고 요한계시록 7장에 나와 있어요. 그것이 바로 교회의 몸된 휴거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역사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첫 열매들이 마치 요한계시록 14장에 14만 4천의 인을 맞고 요한계시록 7장의 인을 맞아 14장에 하늘에서 시온산에 어린 양 예수님 함께 서 있는 것처럼 인류 역사 2000년에 막는 자로서 오신 성령께서 초대 기회에 요한계시록 2, 3장에 승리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이 땅을 홀연히 떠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지상으로 재림하신 주님을 예수 믿다 죽고 예수님 앞 환난 가운데 가까스로 믿는 순교자들을 부활시키기로 해서 주님께서는 아마겟돈에 내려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심판주와 구원주로서 예수님이 성경에 등장해 있습니다. 아삽은 오늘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면서 1절과 6절에 굉장히 중대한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회의 가운데 서시며 재판장들 중에서 판단하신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죠. 6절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이기 때문에 사탄 마귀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을 파괴하기 위해서 에덴 동산 안에 죄를 범하게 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을 완전히 변경하고 변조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탄의 말을 주입하고 잘못된 DNA를 섞음으로 또 창세기 6장에서도 하나님의 아들들이란 자들이 인간의 여자들과 같이 교잡함으로 고대 홍수의 엄청난 네피림과 거인사회, 용사의 사회를 만들어서 짐승된 사회가 만들었고 이제는 다시 한번 노아 홍수 이후에 셈과 함과 야벳의 노아의 세 자녀를 통해서 세상들이 이렇게 75억 인구가 사는 이때에 또 한 번 주 예수님께서 오심으로써 다시 한번 이 땅은 불심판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앞에 두고 있네요.
사탄 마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생을 파괴하기 위해서 모든 유전자를 조작하고 하나님의 창조한 모든 피조물들을 유전자 조작을 통해서 식물이든지 자연 만물이든지 chemtrail이든지 모든 인간이 어떤 면역 주사를 맞고 병원에서 치료하는 모든 것들의 많은 그 부분 부분에 그죠? 사람의 하나님의 형상을 지움을 받게 하는 많은 그런 과학이 발달하는데 이리마 이제는 마지막에 5G 시대가 왔네요. 뿐만 아니라 AI라는 그죠? 인공지능의 시대가 왔네요. 결국 짐승의 표를 받는 Mark of Beast라는 짐승표를 오른손과 이마에 받고 하나님의 형상이 다 깨지게 되었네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본체의 형상이시고 창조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모든 타락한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님의 피로 회복하시고 그의 피로 다 용서하셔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그 생명책의 이름을 우리가 거듭난 자를 기록해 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한 세계로 부활과 변화의 순간을 주께서 허락하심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을 직접 인간으로 오셔서 회복하셔서 십자가의 피로 완전히 씻으시며 영원한 영생을 주시기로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광야로 나와서 이 시간을 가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언제 들여오실 때도 여러분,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 너희는 범인같이 죽으며 방백의 하나같이 엎어지리로다. 그러니 이렇게 존귀한 자들로 태어나서 범인, 평범한 사람같이 죽거나 방백의 하나같이 시시콜콜한 세상에서 갑질 한번 하다가 예수님을 외면한 상태에서 그것 붙잡고 불못에 떨어지고 영원히 구원받지 못해서 음부에 떨어졌다 고통하다가 또 살아서 둘째 사망으로 불려나와서 영원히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에서 예수님을 붙잡고 승리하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서 세상을 판단하소서. 모든 열방이 주의 기업이 되겠음이니이다. 지금 세상은 많은 나라와 민족으로 방언으로 갈라져 있지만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피에 그 나라와 재상을 삼은 하나님 153마리로 예정된 예수 믿는 구원의 백성들이 천년왕국으로 시작을 하여 새하늘과 새 땅에 창조되고 새 예루살렘에 내려오는 8천 영원한 무궁세계를 향해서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나라가 되어서 곧 주님의 나라가 오게 될 겁니다. 이 거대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섭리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은 어느 가운데 서 있습니까? 하루하루 막연히 살아가는 것보다 그저 성경도 알지 못하고 하루하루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광야의 증인들이 되어서 주님 오실 때 영광의 첫째 부활과 그리고 주의 몸된 교회로 휴거되어 이 땅을 출애굽처럼 떠나고 리브가처럼 이삭의 신부가 되어 떠나서 영원히 죽음이 없고 질병이 없고 인간이 누리는 온갖 모순이 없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동참함으로 영원히 저와 여러분들 그날의 여호와의 땅에서 면류관의 보석처럼 빛나는 참으로 예수께 칭찬받는, 잘했다 칭찬받는 종들로 영광의 첫 열매들로 주님 앞에 부름받는 광야의 모든 동역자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2019년 7월 5일 창조의 여섯째 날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복되다 참 보시기에 좋았다 했습니다마는 두 번째 날에는 공중을 창조하실 때 좋았다는 말을 하지 않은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그 성경의 기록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예수님처럼 되고자 했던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이 공중의 권세를 잡고 쫓겨나 있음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인간을 만들었어도 인간을 또 타락시킨 사탄 마귀와 악한 영들은 이제 온 인류를 6,000년의 역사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게 만들어 놨사오니 그 모든 걸 공평하게 심판하실 하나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가 곧 오실 것을 우리는 믿고 너희들은 다 신들의 아들이요 지존자의 아들이라 했건만 인생들은 이 세상에서 금수만도 못하고 짐승만도 못하게 살아가는 그렇게 타락하고 사탄 마귀에 속아서 죄를 밥 먹듯이 먹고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어린 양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체에 구원받은 이름도 없이 죽었다가 음부로 떨어져 처절하게 고통하고 죄의 대가를 당하다가 또 둘째 부활에 사망 부활로 나와서 불못에 던질 뻔한 저 우리들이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이 우리들을 부르셔서 그 예수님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씻어주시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하셨다가 성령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오실 때 하늘이 문이 열릴 때 우리가 이리로 올라오라는 주의 말씀을 듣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로 하나님의 나팔로 그 놀라운 날을 명하실 때에 우리의 낮고 천한 몸이 육의 몸이 질그릇으로 만든 질그릇 같은 이 몸이 보배 되신 예수님을 모신 우리의 이 연약한 몸들이 변화와 부활의 순간을 맞겠사오니 주 예수 그리스도여, 잠시 왔다 가는 세상에서 신들의 아들로 창조된 우리 인생들이 짐승처럼 타락하여 짐승표로 받고 사탄 마귀의 종이 되어서 영원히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불못에 떨어져야 마땅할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나 오늘 우리는 끝없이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무로부터 노하심에서 건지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초대교회의 마라나다 신앙을 가진 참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신부들처럼 오늘 2019년 21세기의 마지막 6천년을 살아가면서 광야에서 우리는 만났나이다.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아서 주님 앞에 부름받을 수 있는 광야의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종들, 동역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